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네, 제가 발표할 기업은 일월 십일에 인적분할 공시를 발표한 조선내화라는 회사입니다. 어, 회사에서 내화물 제조 사업 부분만 빼서 지주회사 체제로 전환하려는 의도가 내화물 사업을 키우려는 회사의 의지라고 생각해서 내화물 산업의 성장성은 어떻고 이 회사의 경쟁력은 얼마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발표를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조선내화는 칠십 년이 넘는 업력을 가지고 있는 전통파 회사입니다. 주요 사업 부문은 내화물 제조업, 기계부품 제조업, 골프장, 골프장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내화물 제조업이 차, 차지하는 매출 비중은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내화물이란 고온에서 용해가 안되고 고열에 견디는 무기재료로서 고온의 열처리를 필요로 하는 공업, 특히 제철이나 제강 등 중화학 공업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는 재료입니다. 내화물의 종류에는 정형 내화물과 부정형 내화물로 있는데, 정형 내화물은 쉽게 그 고로 안에 있는 벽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부정형 내화물은 말 그대로 형태가 없는 내화물입니다. 내화물 산업은 국내의 철강 경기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 다음 기계부품 제조업은 어, 종속회사를 통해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요. 소결이라는 기술을 바탕으로 자동차용 엔진, 트랜스미션, 트랜스미션 등에 쓰이는 소결 제품을 생산하여 현대차, 기아차, 엘지전자 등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소결 기술이란 금속 등의 미세한 분말을 혼합하여 복잡 형상 제품, 복합 재료 제품을 생산하는 공법입니다. 마지막 골프장 사업은 화순 컨트리클럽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골프장이 다양한 대회를 유치할 만큼 훌륭한 시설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작년쯤부터 골프가 각광을 받으면서 골프 사업의 매출 또한 꾸준히 상승해왔습니다. 여기 조선내화의 매출액을 보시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매출이 크게 빠지거나 크게 오른 적도 없습니다. 근데 대신 연간 칠천억 원의 매출은 보장되어 있는데, 어, 그 성장성을 찾아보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또한 포스코와 옛날부터 거래를 하면서 깊은 관계를 맺고는 있지만 아무래도 하청, 하청업체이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 보시는 것처럼 원재료 가격은 이렇게 계속 상승, 상승하고 있는데 제품 가격이 원재료 가격 상승분만큼, 상승분만큼 반영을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조선내화는 고배당주로 유명합니다.
어, 여기 이천십칠 년부터 이십, 이천이십일 년까지 배당금을 나타낸 건데요. 이천십칠 년에 삼천, 이천십칠 년 삼천오백 원을 지급했고 이십일 년에는 사천오백 원의 배당금을 지급했습니다. 근데 여기 대주주 일가가 보유지분 육십 퍼센트 가지고 있고 자사주로 이십 퍼센트 가지고 있어서 총 팔십 퍼센트가 넘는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미루어 보아 매년 고배당을 해줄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어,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투자 아이디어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배당이 주당 백구십 원이 결정이 돼서 이제 지금까지 이천십구 년부터 쭉 배당을 받았을 때 순이익과 비교했을 때 배당을 보면은 꽤 사 분기가 괜찮은 실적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기업을 봤습니다. 음, 어, 이제 시가총액이 한 사천백억 정도 되는 기업이고, 이제 매출액은 이제 육천칠백억 정도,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이제 당기순이익이 이제 육백오십억 정도 난 기업입니다. 최근 매출을 봤을 때 팔천사백억 정도의 매출을 냈는데, 이제 그 비중을 보면은 이제 전자에서 사 점 일육 퍼센트, 패션에서 삼십육 점 칠칠 퍼센트, 운송에서 한 오십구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이제 패션이 주가 되고 거기에 운송을 붙이고 그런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자 쪽을 보면은 컨덴서 쪽에서 이제 구십육 점 오 퍼센트 정도 매출이 발생하고, 이제 수출이 한 오십육 퍼센트, 이제 내수가 사십사 퍼센트 정도 이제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방산업은 이제 가전제품 시장과 자동차 시장이 있고, 음, 이게 그 원가인데 이게 가격이 좀씩 오르고 있습니다. 패션 부분에서는 이제 내수가 백 퍼센트고 제품 상품 판매 뭐 이런 데서 이제 구십팔 점 칠 퍼센트 정도의 매출을 내고 있는데, 전량 이제 외주 생산을 하고 있고, 브랜드는 뭐 이런, 예, 이런 퓨마 뭐 속옷도 팔고, 그다음에 또 라-, 피파에서 라이선스 브랜드를 들어와서 뭐 이것도 팔고 여러 가지 많이 팔고 있습니다. 패션 의류 산업의 계절성은 통상적으로 일 분기와 삼 분기가 비수기고 이제 이 분기와 사 분기가 성수기이기 때문에 그 사 분기 성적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운송 매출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삼천사백억이 인수한 로젠택배에서 발생하고 있는데, 이게 이, 그 운송 가격이 이제 동일 권역에서는 육천 원, 그다음에 타 권역 칠천 원, 제주권에서는 이제 칠천삼백 원 정도 이렇게 발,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패션 시장을 봤을 때 이제 이 유진증권 리포트를 참고했는데, 이 가계 이자 부담이 증가하면은 이제 필수 소비재를 제외한 임의 소비재에 대한 지출 여력이 약해진다고 해서 기업을 보니 이 최근에 이 코웰 패션이 대규모 임원을 다수 정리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중에는 이 김혁 브랜드 사업 본부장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이제 이 김혁 브랜드 본부장이 이제 피파랑 뭐 비비씨 어스, 아워플레이스 뭐 이런 라이선스 브랜드 육성에 박차를 가해왔고 이 사업을 주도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잘린 걸 보고 굉장히 좀 개인적으로 의아했습니다. 근데 그래서 피파를 포기하는 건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니고, 이 피, 이 코웰패션이 최근에 또 내년 주요 사업 계획을 발표했는데, 피파와 비비씨 어스를 이제 핵심 브랜드 육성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이제 피파 아이템의 확장, 그리고 현재는 열여섯 개 매장 운영에 이어서 올해 이월에 이제 명동의 플래그십 스토어를 오픈하고 삼월에는 백 개 매장을 추가 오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비씨 어스 상반기에는 이제 백화점 열 개 매장 오픈 예정이며, 이제 비비씨 어스를 브랜드로 국내 안착 후에 글로벌 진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게 예, 에프엔에프와 뭐 그런 기업들을 봤을 때 왜 얘네는 글로벌 진출을 안 하고 있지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얘네도 지금 글로벌 진출 계획을 하-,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패션업계에 따르면은 이제 축구 유니폼에서 영감을 받은 이 블루코어 룩이 이천이십삼 년 새해 패션 트렌드로 뽑혔는데, 블루코어 룩의 인기에 피파 오엘피의 지난해 십이월 매출이 출시 초기인 칠월에 비해서 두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재무를 보면은 저기 이제 이쯤에 이제 로젠 택배를 인수하면서 매출도 성장하고 했지만, 그 로젠 택배가 영업이익을 그 매출은 많은데 많이 못 내고 있어서 조금 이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좀 내려왔고, 좀 부채도 좀 부채 비율도 늘고 그런 상황입니다. 예. 이익률은 전자사업부는 한 이 퍼센트 정도, 그다음 패션 사업부는 십팔 퍼센트, 그리고 운송사업부에서 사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주주 및 경영진을 보면은 대명화학 뭐이 이제 최대 주주로 있고, 이 창업주 이준섭 회장이 이 대 주주로 있는데, 왜 대명화학이 최대 주주인가 보니까 이 대명화학을 인수한 권희 회장이 이 대명화학을 인수한 이후에 이제 이를 근간으로 이천육 년부터 필코전자와 뭐 모다이노칩을 인수하고 있다가 그렇게 이제 코웰패션에 이순섭 회장을 만나게 되면서 이제 투자를 하게 됐습니다. 이분이 이순섭 회장님인데, 이순섭 회장이 이십 년 전만 해도 이 그냥 회사 과장이었다가 이제 이분이 비케이 패션 코리아를 설립하면서 굉장히 큰 성장을 이뤄냈는데, 이분의 그 투자 전략을 보면은 이 여러 개의 우물을 넓게 파고, 네, 대신에 내실을 다진 뒤에 확장을 하는 뭐 그런 거를 보니까 이익이 나지 않는 걸 또 포기도 할 줄 알고 굉장히 결국에는 이 사업을 잘하는 그런 분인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코웰패션을 찾아보고 집을 갔는데 페이스북 보니까 이 피파 광고가 제 거에 뜨길래 이 메타를 사야 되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로보쓰리라는 회사를 한번 조사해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로보쓰리는 로봇 회사인데 이륜구동이나 이제 주행장치, 밸런스 장치 같은 모빌리티 회사를 가지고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시총은 백억 정도 됩니다. 그다음에 주요 그 주주가 좀 특이한데 대주주라는 사람이 없다시피 하고 이제 이사들인 이제 조금씩 지분을 가지고 있는 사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이 정도씩. 그럼 전체 직원 수가 정말 얼마 안 되는 약간 랩 형식의 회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회사가 하는 이제 찾고 있는 수익 모델 중에 하나가 지능형 서비스 로봇에서 찾고 있더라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로봇을 만들어서 서빙이나 이제 보안 같은 곳에 한번 시장을 진출하려고 계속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형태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이 밑에 이륜구동하고 이제 소프트웨어는 비슷하게 해서 이제 형태를 비슷하게 해서 여러 시장에 한번 진출을 해보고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모빌리티 제품도 만들어서 파는데 매출이 거의 나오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천이십 년도에 스마트 팩토리를 한번 진출을 해볼까 해서 또 찔러봐서 매출이 한 시-, 월 일억 정도로 해서 조금씩 유의미하게 나오다시피 했었는데 또 올해 최근 들어서는 또 거의 아예 매출에서 없어진, 그래서 여기도 포기한 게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이 기업을 보게 된 이유가 이제 이 공시를 보고 이 대표이사가 이 회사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에 대해서 한번 발표해 보라고 해서 이 회사를 찾아봤는데 이 로봇 회사랑은 전혀 관계가 없는 연혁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제 오티티 쪽, 컨텐츠 쪽 회사에서 계시던 분이 이사로 신규 선임이 됐는데 이제 아무래도 랩실이다 보니 영업하는 사람이 필요했거나 아니면은 이제 여러 군데 찔러보는 고 있으니까 영업 이제 컨텐츠나 이런 쪽에 발을 들이려고 하나라는 궁금증을 가지게 됐습니다. 이제 한 줄 평을 하자면 이륜 구동 같은 모빌리티 기술은 자동차 회사들이 훨씬 더 잘할 것 같고, 그다음에 히트 제품이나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을 찾아도 과연 그 시장에서 그걸 유지할 수 있을 능력이 있을까라는 의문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해도 되는 거예요?
네.
<laughs> 그 아까 전에 이제 그 위로 가면 서빙
네.
로봇인가요?
네.
얘네는 그 서빙 로봇 전체 시장 규모는 어느 정도 되고 얘네가 차지하는 엠에스는 어느 정도?
이제 이게 사업 보고서에서는 아직 이런 시장에 대한 조사를 할 수 있는 신뢰 있는 그런 통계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매출은 진짜 얼마 안 되는 아마 코넥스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얘는 매출이 어디서 주로 많이 나와요? 매출 로봇
이제 모빌리티 쪽에서 이제 그 장애인들 타는 그런 제품들, 네, 그런 거를 팔거나 아니면은 이제 지능형 서비스 저건데 제가 홈페이지 들어가니까 직접 이제 자영업자나 이런 데 렌탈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구매 형식으로 해서 팔고 있더라고요.
지하철에 타는
그런데 매출은 얼마 안 됩니다.
경쟁사는 얘의 매출이 주로 발생하는 지형, 이형 로봇의 경쟁사는 혹시
경쟁사가 뭐 이제 그거는 확인을 못했어요.
그, 그게 이제 결국에는 그 뭔가 그 산업에 있어서 뭔가 되게 기술력이 있다던가 아니면 뭐 브랜드 파워가 있다던가 그런 부분이 돼야지 이제 회사가 되게 좋은 회사인데 결국 비교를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경쟁사랑.
네, 네,
경쟁사랑 비교해서 어느 정도의 기술적 우위가 있고 이 시장 자체가 앞으로 얼마나 커지는지 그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물론 이게 백억밖에 안 돼가지고 뭐 그럴 수 있겠지만 그래도 투자할 때는 항상 이제 경쟁자랑 엠에스랑 그리고 우리가 다른 회사에 비해서 강점이 뭔지 그건 반드시 이제 그래야지 이제 뭐 앞으로 미래를 예측할 수 있을 거잖아요.
네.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찾아보니까 서비, 서비스 로봇 시장 규모가 올해는 사십조 원이고요.
네.
이천삼십 년에 백오십오조까지 커지네요. 그러니까 네 배 상당히 큰 건데, 뭐 글로벌 시장이니까 그렇긴 한데 이거 어렵지 않거든요.
아,
구글에서 찾으면. 그런 거는 좀 기본적으로 좀 가져가는 습관을.
네.
그렇죠.
네.
혹시 자율주행 캐디는 안 하나요?
아, 캐디, 캐디가 어떤,
아, 캐- 캐디랑 그 캐디 맞는데 입장에서 아, 네, 카트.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서빙을 하는 게 특허를 찾아보니까 이 사람을 이제 그 인식하는 이제 센서를 가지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서빙을 하다가 사람이 있거나 하면은 피하거나 이런 거 가지고 있고, 이제 스스로 서빙을 해야 되잖아요, 로봇이. 그 기술은 약간 자율주행 쪽이랑은 다른 것 같더라고요. 이제 각 이거를 기억시켜서 이 공간을 기억을 시켜서 이제 거기 있는 센서를 찾아가는 형식으로, 그런 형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자율주행이랑 전혀 관계없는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이제 기타 법인에서 그 아이피오 이제 공모 모집을 하고 있는 이제 미래 반도체라는 회사를 전날에 이제 발표를 했었고요. 어, 이거를 이제 봤던 이유가 최근에 티이엠씨라는 그 회사가 그 반도체 그 공정에 사용되는 특수가스를 제조하는 있는 회사인데, 걔네가 이제 그 수요 예측 흥행에 실패하면서 그 이후로 반도체 업황 부진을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 미래반도체라는 회사는 수요 예측 흥행에 성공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고 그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얘네는 이제 반도체 유통업을 하고 있는 회사고요. 삼성전자의 유통 파트너입니다. 어, 이십일 년도 매출이 삼천이백팔십억이고, 그다음 영업이익이 백구십육억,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백사십칠억 정도입니다. 얘네는 이제 상품 매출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그냥 삼성전자의 유통 파트너다, 이게 어, 사업 내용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유통 파트너가 어떤 걸 하는지 이제 봤더니, 어, 제조사의 경우에는 반도체의 그 생산 라인을 멈추게 되면은 그 높은 비용이 발생해가지고 수요 변동에 따라서 생산을 즉각적으로 변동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유통 파트너를 두고 얘네를 통해서 공급, 공급 관리랑 매출 채권 관리 효율을 증대하려는 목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객사는 뭐 불량이나 뭐 오더에 일치하지 않는 경우 교환 서비스를 할 수 있고 생산 일정에 맞춰 발주를 할 수 있으니까 유통사, 유통사를 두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판매 단가는 주로 매입 단가의 마진을 고려하여 결정하는데 이게 보통 시가를 기준으로 정산을 하기 때문에 반도체 시장의 그 가격 변동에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반도체 업황에 따라서 실적이 되게 변동할 것 같고요. 어, 경쟁 상황을 보면 그 삼성전자의 유통 파트너는 이 동사 포함해서 세 개입니다. 에스엠, 에스에이엠티라는 회사가 있고 그 다음에 미래반도체, 신성반도체가 있는데 어, 상장은 지금 에스에이엠티 하나 되어 있고요. 이게 그 시장 점유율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그 그냥 이제 단순히 매출액 가지고 보면은 에스에이엠티가 칠십오 퍼센트로 좀 크고 미래반도체가 십삼 퍼센트, 신성반도체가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에스에이엠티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말고도 뭐 삼성 디스플레이, 삼성 에스디아이 뭐 이런 다른 회사의 유통 파트너도 하고 있어서 어, 꼭 이게 점유율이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경쟁 상황을 보면 삼성전자가 예, 그 대리점 간에 너무 지나친 경쟁을 피하기 위해서 대리점이랑 대, 그 각자 거래 업체 간에 지속적 거래 관계를 보장하고 있어가지고 어, 뭐 점유율을 서로 뺏고 뺏기는 뭐 그런 관계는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음, 매출 이제 성장을 하려면 그 에스에이엠티 같이 뭐 삼성전자 외에도 삼성 디스플레이나 뭐 이런 쪽으로 이렇게 뚫으면 그게 매출 성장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이거 보시면은 얘네가 그 내세우고 있는 게 그 매출 성장성을 많이 내세우고 있어요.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보니까 에스에이엠티보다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조금 높은데 사실 유통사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해자가 막 크진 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얘네가 이제 중장기 성장 전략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더 사업 구조를 다각화해가지고 이제 삼성전자 외에도 다른 그, 그, 그 제조사를 이렇게 파트너로 둬야 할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그 상장되어 있는 회사가 에스엠티, 에스에이엠티 하나뿐이라서 이제 비교를 해봤더니 사실 삼성전자랑 비교를 해봤는데 삼성전자가 더 이제 주가 흐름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유통사를 사기보다는 차라리 이런 회사를 사는 게 오히려 그 주식을 매수하는 관점에서는 더 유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어, 결론은 이제 결론은 그 미래반도체가 이제 유통, 반도체 유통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매력적이진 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는 어제 발표한 기업 중에서 미코바이오메드라는 회사와 우성에 관심이 생겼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분 공시를 보는 게 제 미션이어가지고 미코바이오메드 같은 경우는 이 점 팔 퍼센트 가지고 있던 주주 중에 한 명인 김우성 씨가 이거를 판매하고 갑자기 사라졌는데 찾아보니까 어, 이 사람이 에프엔씨였습니다. founder이면서 씨이오였는데 어, 미코라는 대기업에서 이 회, 이분의 지분을 이십몇 프로를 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씨이오 활동을 이어나갔지만 저번 공시에 보니까 이제 해고를 당하신 것 같아요. 일신상의 이유로 잘리신 것 같은데 뭐 그게 해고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를 한번 봐볼, 이분을 한번 봐볼까 했는데 의사 출신이시고 계속 적자였다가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이제 진단키트를 만들어서 흑자 전환을 잠시 했다가 그 이후에 경쟁력을 잃어가지고 다시 적자 전환을 했고 이로 인해서 해고를 당하신 것 같았는데 어, 분자 진단 쪽을 제가 사업 보고서를 보다 보니 저한테는 아직 너무 버거운 것 같아서 방향을 틀어서 다음 관심사였던 우성을 먼저 한번 봐봤습니다. 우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구에 사시는 김, 최, 아, 여기 보면 대구 최성애 씨? 그 슈퍼개미신데 저희 집이랑 가까이 사셔가지고 관심이 생겼고요. 자매 투자자인데 두 분 다 저희 집에 가까이 살길래 관심이 생겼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누가 샀고 그 뒤에 보면 되게 후행 자료이기 때문에 이것을 무슨 아이디어로 가기보다는 이 기업을 한번 제가 모르니까 봐보겠다라는 마음으로 봐봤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티와이엠이라는 농기계 회사를 이제 세 배 정도 수익을 실현하시고 파시고 다음에 뭘 사야 될까 고민하시다가 계속 보고 있던 우성이라는 회사를 사신 것 같았습니다. 공시가 십일월자로 이제 처음 올라왔었는데 그 뒤에 평단가를 보면 이만 천 원대에서 이만 사천 원에 매수하셨는데 이제 그것보다 쌀 때부터 사셨을 거니까 평단가는 더 낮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배합사료 쪽을 처음 봐서 사업 보고서를 읽으면서 봤는데 이쪽이 원자재가 전량 수입에 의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이 카길이라는 회사에 서는데 결국에는 옥수수와 소맥이 사십오 퍼센트 이상이어서 이쪽을 계속 지켜보면서 원자재 가격 변동이 일어난 걸 볼 수 있고요. 공장은 이렇게 세 군데 있지만 논산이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베트남과 중국에도 진출은 해 있다 라고 했습니다. 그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잘 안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대다수의 판매가 직거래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산업의 다른 플레이어들도 그런가 보니까 거의 다 직거래로 판매를 한다 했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원자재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사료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육 개월 정도 lagging되고 환율이 한 삼 개월 정도 lagging된다 했는데 이 회사는 조금 다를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봤습니다. 어, 어, 미리 첩부를 안 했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환율을 이제 월물로 계속 거래를 하면서 선물 매입하고 매도를 하기 때문에 좀 더 반영이 빠르고, 거기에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백칠십억 정도 거래하면서 시세 차익을 올린 것 같습니다. 사 분기 게 나와봐야 알겠지만 사 분기에도 환율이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원자재 가격은 이십 퍼센트 이상 계속 올랐고요. 여기 플레이어 중에 크게 농협과 요 배합사료 조합사들이 있습니다. 근데 농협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가격을 인하했기 때문에 어, 원자재가 그렇게 가격이 내리지 않는데 상승하기가 되게 어려웠고, 원래 팔십사 퍼센트대에서 있던 원자재, 매출 대비 원자재 비율이, 원가율이 지금은 한 팔십팔 퍼센트까지 올라와서 거의 돈이 안 남습니다. 지금 적자고요. 그리고 타사들은 이렇게 보시면 매출이 아주 일 등에 이지홀딩스가 이조, 뭐 다른 데로 일조 그냥 넘기는데, 우성 같은 경우는 이제 사천팔백억이고 시가총액 칠백억대에 있습니다. 어, 제가 이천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니까 다른 회사들은 매출이 이렇게 오를 때 우성은 거의 비슷한 매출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최근 오 년은 어, 매출이 많이 늘었는데 그것은 원자재 상승으로 인해서 매출이 올랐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 회사를 왜 사셨지라고 봤을 때 일단 시총은 가장 낮습니다. 그것도 큰 영향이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거의 모든 회사들이 이제 흑자인데 우성만 적자고 지금 이제 흑자 전환이 예상되어 있는 것도 하나의 요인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벤치마크랑 한번 비교를 해보자. 코스피랑 대비해서 어떤 수익을 냈을까? 이게 사료회사 이제 상장된 걸 다 묶어놓은 건데 코스피보다 성과가 좋았고 코스피보다 덜 움직이긴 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최근에 매력적인가 이것까지는 제가 요것만 봐서는 잘 모르겠었습니다. 그리고 차입금이 많이 늘어났는데 외화부채가 상당히 많았지만 오히려 지금 일 분기 같은 경우는 환율이 하락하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요. 그리고 가장 최근 공신 이제 사보 삼 분기 거를 보면 무형자산이 갑자기 이십이억이 늘었는데 원래 무형자산이 아예 없는 회사인데 여기에 대해서 소프트웨어라고 적어놨습니다. 소프트웨어라고 적어놨는데 어디에도 이 무형자산에 대한 설명은 없어서 찾아보니까 최근 뉴스 중에 한 개가 이제 스마트팜 사업에 진출한다라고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뭐 트래킹을 하는 블로그나 이런 분들이 없어가지고 자세히는 찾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부채가 많이 늘었는데 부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건설 중인 자산에 대한 이제 중도금 대출이어가지고 무이자 대출이고 해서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베트남 공장 같은 경우는 몇 년째 계속 적자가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처리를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네, 제 발표가 끝이 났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